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멘트를 좀 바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김은숙입니다. 자, 좀 새롭죠? <laughs> 뉴페이스가 좀 빠지고요. 이젠 뉴페이스가 아니니까요. 자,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습관을 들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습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볼까요? 음, 습관을 우리가 기술사 공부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습관이 좀 필요하죠. 어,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그, 이 공부라는 것이 한꺼번에 많이 공부를 하는 것보다요, 매일 조금씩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어, 어느 날 갑자기 확 잊어버리고 있다가 한꺼번에 확 몰아서 하면, 그죠? 효과가 많을 것 같지만 물론 나중에 우리가 정리할 때는 집중적으로 또 몰아서 하긴 해야 돼요. 근데 공부를 조금 조금씩이라도 매일 여러분이 어, 듣고 접하는 것이 여러분이 혹시 공부하는데 효과가 더 좋다는 사실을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나요? 어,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하는데 어, 제가 한 그 삼십 분 정도를 계속 십오 분인가요? 어, 십오 분 하고 있죠? 십오 분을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십오 분 동안 여러분이 계속 이렇게 듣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을 듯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내용은요, 어, 삼십육 강 관련법을 하고 있죠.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녹색 건축 어떤 인정제에 관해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기억나시나요? 제로 건축, 어, 제로 건, 저 에너지 건축물에 관해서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녹색 건축 인정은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법에 관해서였고요. 그 다음에 제로 에너지 건축물은요, 저탄소 녹색 성장법에 의해서. 자, 그러면 어느 법이 크냐면 당연히 저탄소 녹색 성장법에 의해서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법이 만들어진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저 저탄소 녹색 성장법이 어, 저 제일 큰 어떠한 기본법이죠. 그죠? 그래서 국가 기본법이죠. 어찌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해야 되는 것이 녹색 성장법에 따라서 여러분이 다음 페이지 보면요, 인프라와 그린 인프라가 나옵니다. 자, 물론 아직 그린 인프라라는 단어는 실제로 써지는 않아요. 우리가 인프라라는 단어는 쓰죠. 그죠? 근데 뭐 조만간 우리가 그린 인프라라는 단어도 쓰기는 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인프라 이러면 어, 기반 시설이죠. 어, 또 생활을 하는데 가장 어떤 그 불편함이 없도록 만들어지는 에스오씨 사업의 어떤 내용이라고 보시면 저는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교통의 어떤 다니기 위해서 어, 그 도로를 깐다든지 고속도로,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저기 뭐죠? 뭐 물류 항만이라든지 뭐 이런 것은 전부 다 어떤 기반 시설이죠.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만들어지는 거. 자, 그래서 경제활동 기반, 여기에 보면 의미가 경제활동 기반을 형성하는 기초적 시설하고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도로라든지 하천, 공항 이런 것에 사, 사회 자본, 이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에스오씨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자, 그래서 뭐 구축 방법은 일반적으로 뭐 나중에 뭐 에스오씨, 뭐, 뭐, 뭐 에스오티 뭐 이런 에스오 뭐 그런 단어들이 나오는데 요즘은 주로 시험에 잘 안 나오는 추세니까 어, 그 다음에 비티엘 뭐 이런 거 있었죠. 어, 그런 것은 일단은 뭐 나중에 나오면 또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린 인프라라는 단어를 이제, 어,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잘 이런 단어가 공식적으로 써지는 않는데 앞에 그린자를 붙였죠. 그죠? 자, 그러면 그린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조경에서도 많이 쓰죠. 그린 네트워크라는 단어라든지, 어, 그렇게 쓸 때 우리가 그린 네트워크 그러면 초록이라는 어떤 개념, 아니면 나무라는 개념, 숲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가질 수도 있고, 실제로 외국에서 어떤 그린이라는 단어를 쓰면요, 물, 바람, 숲, 이런 공기, 이런 것 자체를 전부 다 그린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어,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좀 큰 개념으로 본다면, 어, 좀 더 여러분이 의미를 더 이, 이해하기가 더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그린이라면, 어, 우리가 여기에 지금 책에는 조금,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많이 어떤 써는 단어들만 사실 넣어서 그렇지, 실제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떤 자연의 어떤 대기권이라든지 뭐 이런 개념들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세요. 그래서 녹색성장기본법에 의해서, 그리고 요 제가 지금 녹색성장기본법이라고 적어놨지만, 어, 실제로 녹색성장기본법에 그린 인프라라는 <laughs> 단어는 쓰진 않았어요. 아, 혹시나 싶어서, 어, 육 대 정책에 우리가, 아, 저, 그 우리가 녹색성장법에 뭐 그린 인프라라는 단어가 있을 거라고 여러분이 혹시 생각을 할까 싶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 우리가 그 녹색성, 저탄소 녹색성장법 안에는 그린 인프라는 단어는 없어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인프라와 그린 인프라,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린 인프라라는 단어는 지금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어떤 용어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육 대 앞에, 맨 앞에 우리가 처음 시간에 했었죠. 법 관련법을 하면서 국가 육 대 정책이라는 단어에 우리가 뭐가 있었나요? 그 인프라 구축 안에 이런 단어가 있긴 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린 인프라를 구축을 한다가 아니고 우리가, 어, 어떤 기후 변화라든지 이런 에, 그, 저 대응을 해서, 어, 뭔가 구축을 하겠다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뭐, 뭐, 저, 뭐야, 시설 환경을 해서 뭐 녹지 생태 어떤 네트워크를 구축한다라는 개념이라든지, 그러면서 우리가 앞에 잠깐 이제 보면은 어, 뭐가 나왔죠? 뭐 녹색 뉴딜이라든지 이런 게 나왔죠. 도, 도시재생 뉴딜이라든지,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지역 인프라라든지 이런 단어는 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균형 발전, 그 다음에 뭐 그 교통체계 이런 단어. 그러면서 그런 이게 여기에서 막 우리가 국가 정책의 그린 인프라라는 개념으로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우리 말고 조경에서 말고 우리가 어떤 국가 정책에서 어떤 그린 인프라라고 한다면 그런 개념이겠죠. 즉 말해서 서비스 정책에 어, 탄소를 배출하지 않고 어, 어떤 에너지를 소비하지, 아, 저 덜 소비하는, 에너지를 완전히 소비하진 않겠죠. 그죠? 그래서 좀 덜 소비하도록 전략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 가겠다라는 것이 어떤 그린 인프라의 개념으로 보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는 어떤 조경 입장에서, 조경 입장에서 보는 어떤 그린 인프라라고 한다면 투수성 도로라든지 어, 우리가 도로라든지 하천, 공항이라는 어떤 사회 자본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죠? 그래서 투수성 도로라든지 어떤 물을 보존할 수 있는 자원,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말하, 우리가 말하는 그 물, 저 지붕도 어, 우리 그 정말 건축물 지붕도 물을 보유할 수 있고, 뭐, 세, 그, 저 뭐야, 이거 뭐라고 그러죠? 위에 옥상청에 그 녹색 그 뭐 세덤이죠? 어, 세, 세덤 시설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을 하는 것을 우리는 어, 그린 인프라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죠. 그런 것은 아주 작은 입장에서, 조경 입장에서 봤을 때의 어떤 개념이고, 어, 근데 실제로 우리가 육 대 정책의 개념으로 본다면 어쨌든 물의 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에너지를 사용을 조금 낮추는 방법, 어, 그렇게 하다가 보면 우리가 에너지를 낮추는 방법으로서 우리가 이렇게 투수성 포장이라든지 물을 보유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수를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하나의 세부적인 어떤 전략의 하나의 방법은 들-, 들어갈 수는 있겠죠. 자, 그래서 국가정책에 같이 이제 연결해서 보면, 자, 전부 다 어디에 저탄소 녹색 성장법 안에 이런 그, 그 그린 인프라라는 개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린 인프라라는 개념이 꼭 우리가 투수성 포장만 있다는 게 아니고 이런 조그마한 어떤 세부 전략으로 들어가서 각 파트마다 세부 전략으로 들어가면 이런 내용들이 나올 수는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조금 더 이제 큰 타이틀로 가보자면요. 어, 우리 책에는 뒤에 장기 미집행 시설이 나오는데 지금 그걸 넘어서 이왕이면 그린 인프라와 같이 갈 수 있는 방향으로 간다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수 재활용이라든지 이런 개념으로 간다면 물이라는 것이 우리가 필수적으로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뒤에 바로 물관리 일원화가 나오는데 물관리 일원화를 조금 뛰어넘어서요. 뭘 보시느냐 하면요. 그 뒤에 저영향 개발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죠? 저영향 개발, 어, 로우 임팩트죠. Low Impact Development 해서 약자로 엘아이디라고 하죠. 우리는 이거 공부할 때 LID 이래죠. 그죠? LID 이래가지고 조금 억양을 바꿔서 그래서 이렇게 그 저영향 개발이라는 개념 제가 같이 지금 모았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국가 육 대 정책에 우리가 인프라 구축 이런 개념들이 저탄소 녹색 성장법에 나오고 궁극적인 목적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을 낮추는 방법이 전부 어떤 기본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저영향 개발의 어떤 하나하나의 방법이죠. 그래서 우리가 개발을 하는데 에너지가 너무 많이 낭비를 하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낮추겠느냐 해서 실제로 우리가 도시계획의 어떤 개발 계획이라든지 이럴 때 우리가 이런 영향 그걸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 어, 계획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 현실은 그렇지가 못하죠. 그죠? 그게 조금 단점이라서 그렇지. 그래도 어쨌든 윗단계에서 뭐 현실이 그렇다 하더라도 계획에서는 우리가 정책 시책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랬는데 우리가 지금 LID 어, 도시 및 단지 계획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국토교통부의 어떤 계획은 뭐가 있어요? 도시 물순환 인프라라는 단어가 딱 이제 바로 튀나오죠. 물하고의 관계가 딱 되는 거예요, 바로. 그래서 물순환 인프라라는 것이 결국은 그린 인프라의 개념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스마트 도시라는 단어가 튀나옵니다. 스마트 도시도 우리가 앞에 도시의 어떤 주거라든지 이런 개념으로도 나왔었죠. 자, 그 다음에 어, 물순환 도시 조성이라는 단어도 튀나오죠. 자, 우리가 조금 전에 계속, 조금 전에도 그렇지만 계속 우리가 법 제도 이야기하면서 녹색 성장, 어떤 저탄소 녹색 성장법 계속 하면서 나오는 것들이 우리가 저영향뿐만 아니라 우리가 물순환하고 관계가 있다라는 거. 결국은요, 국가 육 대 정책은요, 지금 저탄소 녹색 성장법에 기인해서 녹색 건축 인증물이라든지 이런 에너지 소비 효율이라든지 이런 것은 전부 다 저영향 개발하고도 관계되고 결국은 어떤 물순환하고도 관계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그 다음에 환경부입니다. 자, 지금 계속 이제 향, 환경부하고의 관계가 또 나올 건데요. 자, 환경부는요, 빗물 유출이에요. 빗물 유출 제로 단지를 만들겠다 했어요.
어, 그래서 어, 빗물 유출 제로 단지를 우리가 자, 조성 사업을 하겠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환경부에서 또 하는 것이 상수도 관망을 현대화해서 물순환 도시 건설을 하는데 일조를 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어, 상수도라는 단어가 딱 티 나왔습니다. 상수도 관망을 현대화하고, 자, 상수도도 마찬가지로 결국은 국토부의 관계도 하고 같이 걸립니다. 상수도와 하수도는요, 우리가 환경부뿐만이 아니라요, 결국은 우리가 국토부하고도 같이 연결되는 부분이죠. 사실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물의 관계는요, 국토부와 환경부가 어쩔 수 없이 싸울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싸운다면 좀 그렇지만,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여러, 어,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왜냐하면 결국은 사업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돈을 받아오는 개념이잖아요. 그죠? 받아와서 나눠줘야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결국은 서로의 어떤 먹거리의 싸움이죠. 한마디로 각 우리나라에서에서라도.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건 이제 어찌 보면 힘의 대립이죠. 음, 계속 여러분들이 이제 힘의 대립을 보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래서 상수도 관망하고 물순환 도시 건설을 하겠다라고 나왔어요. 자, 도시 건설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자, 건설의 어떤 계획은요, 다 어디가 나오나요? 국토부의 어떤 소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어떤 힘겨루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저영향 개발과 도시 단지 하면서 우리가 인프라, 그린 인프라라는 단어가 단지 녹색 지붕에만 여러분이 국한돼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녹색 정원이 어떻고 뭐 이렇게 좁게 생각을 하시면요, 여러분이 한정없이 좁아져요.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어, 우리가 도시 건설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물순환 계획, 우수 계획까지 여러분들이 도시에서부터 차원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국가 육 대 정책을 제가 계속 처음부터 끌고 들어왔던 것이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었어요. 그린 인프라라는 개념, 그리고 어, 우리가 시험에도 그런 게 나왔어요. 어, LID 기법을 적용을 해서 어쩌고 저쩌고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적을 게 사실은 어, 적용하는, 적용할 수 있는 기법을 써라 하실 때 여러분들은 고작 쓰는 것이 연못 조성을 하고 투수성 연못이 어떻고 저떻고 막 투수성 포장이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쓰면 여러분의 답지가 적을 게 너무 한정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는 어디서부터 끌고 들어와야 돼요? 결국은 뭐예요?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영향 개발이라는 것은 녹색 건축물을 부터 시, 저탄소 녹색 성, 성장법부터 시작을 해서 국가 정책에도 나오게 되고요. 녹색 건축 인정제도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물순환에서부터도 결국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작게 들어가서 그린 인프라라는 단어의 세부적인 어떠한 내용들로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세부적인 내용보다는 실제로 조경기술사의 어떤 계획 개념이라든지 조경기술사로서의 어떤 시험의 어떤 내용으로 쓰려면 여러분들은 정말 저 그건 아주 작은 부분들은 나중에 한두 개만 내도 아무 상관이 없겠죠. 그죠? 기술사쯤 되면 여러분들이 큰 범위 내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조그마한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꽁당꽁당 하는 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부분을 뺏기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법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볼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어, 물에 관한 내용들, 환경과 그 다음에 어, 우리가 국토부하고 그 다음에 환경부하고 그 다음에 물환경, 물 때문에 물 일원화시키는 과정에서 어떤, 어떤 부분들이 같고 어떤 부분이 다른가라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